올해 시험부터 국어 영어에서 암기를 요구하는 문제 대신에 추론 능력을 요구하는 문제들로 출제 경향이 변화가 되면서 응시 시간도 작년 대비 10분이 늘어났습니다. 자, 이에 따라 필기시험 시간이 100분에서 110분으로 늘어났는데요. 이건 제 생각인데요. 출제 경향 변화에 따른 점수 하락보다는 풀이 시간 증가에 따른 점수 상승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응을 잘 마친 상위권 학생들은 10분이 늘어난 것이 오히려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그게 제 예상입니다. 아무튼 이런 요소까지 감안해서 직렬별 예상 합격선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반 행정직부터 가보겠습니다. 전국 90점, 지역 최저 85점, 최고 90점, 우정사업본부 최저 84점, 최고 88점, 경찰청 88점 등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주요 행정직군 합격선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고용노동 88점, 교육행정직 당연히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아야겠죠. 선거행정직 86점, 직업상담 86점, 세무 74점, 관세 88점, 통계 78점, 교정직 남자 68점, 교정직 여자 80점, 보호직 남자 78점, 보호직 여자 82점, 검찰직 88점, 출입국관리직 86점 등으로 예상됩니다. 기술직군 합격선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기계 83점, 전기 85점, 화공 86점, 일반농업 88점, 산림자원 82점, 일반토목 77점, 건축 75점, 전산개발 84점 등입니다.